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의자! 와! 못 앉은 친구는 이번엔 탈락이에요. 못 앉은 친구는 자, 요 안에 쏙 들어가 주세요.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의미! 와, 지금 앉은 친구들은 다 탈락이에요. 자, 옆으로 다 비켜. 자, 탈락한 친구들은 다 나가주세요. 이건 뭐야? 자, 다시 돌아갑니다. 아니야, 괜찮아. 그거 안 틀어. 자, 그럼 갑니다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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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의자! 오, 일어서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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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! 아, 의외 앉은 사람 탈락입니다. 나가주세요. 자, 다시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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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! 아.